안녕하시죠? 원시인옵빠입니다. 아, 오늘은 내가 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가 그림이에요. 아, 예쁜 아가의 사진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예쁜 아가를 그릴 때는 제일 제가 좋아합니다. 기뻐합니다. 약간 살짝 위로 올라, 올려 쳐다보면서 아마 엄마나 아빠를 바라보면서 아, 웃고 있는 장면이죠. 아, 이런 장면은 참 스냅으로 좋아요. 갖고 있기, 에, 간직하기도 좋고, 어, 이빨도 안 났어요. <laughs> 이빨도 안 났는데, 아, 이 저기 작가님, 아, 어머님은, 예, 이 아가의 엄마는 그 GTV, 티비 작가님이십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리, 지금 이제 상당히 어린 것 같아요. 에, 저기 앞니가 살짝 났다고 했는데, 음, 그걸 이제 표현하기가 나빠서, 어, 제가 대신, 어, 약간의, 아, 이빨이 보이는 척 하게 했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해봅니다. 예, 약간 보이게. 그리고 이제 원래 이가 이제 안 보이, 지금 이제 겨우 안 나, 나는 것 같은데, 예, 보이진 않나 봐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귀여울 수가. 음. 이런 귀여운 어린아이를 그릴 때, 아가, 특히 어린아이보다도 아, 아가, 아기를 그릴 때 더욱 기분이 좋아요. 행복해지죠, 마음이. 저도 이렇게 어렸을 때가 있었겠죠. 누구나, 뭐 누구에게나 있-, 존재했을 거예요. 어렸을 때가. 이렇게 <laughs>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음. 너무너무 귀여운 어린이. 머리가 그래도 제법 많이 길었죠. 음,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야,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앞에 무슨 베개 같은 게 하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이쁜 무늬가 있는 옷을 입었네요. 음, 이쁜 무늬가 있는 옷을 입었습니다. 예. 이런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머리카락을 막 꺼지면 안 되지. 예. 나나나나 나나.
<laughs> 자, 약간 그 굵은 색깔, 굵은 선을 그어볼게요. 아, 어린아이의 굵은 선 이렇게 됐어요. 어린아이의 굵은 선입니다. 예. 이 지티비라는 티비는 제가 아, 처음 들었, 처음 듣는 방송국인데, 방송, 음, GTV 있어요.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아, 아마 얼마 후에 거기에 출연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거예요. 작가님이 지금 검토 중에 계시고요. 아, 제가 좀 자료를 좀 드린 편이에요. 항상 그 어디든지 제가 여러 번 그 티비에 출연을 했지만, 어, 작가님과 토론도 하고 그런 중에서 캔슬되는 경우가 많지요. 어, 적합하지 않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기대는 하지 않고요. 아, 항상 그래왔으니까요. 제가 뭐 티비에 한 칠팔십 번 세, 셀 수도 없도록 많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뭐, 음, 기록을 했었어요. 육십 몇 회까지는 기록을 했다. 그 다음부터는 기록을 그냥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얼마인지 모릅니다. <laughs> 아유, 귀여워라. 이렇게 귀여울 수가 없지요. 여기가 약간 지나고 여기도 약간 지납니다. 그 요럴 때 까꿍 소리가 나오죠. 자, 그럼 여기서 까꿍 소리가 나도록 아, 짠짠짠 해야죠. 짠짠짠 짠짠짠 짠짠 짠짠. 요 앞에 베개를 그냥 이렇게 놓지 말고 어떤 무늬를 넣어볼까요? 그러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런 무늬를 넣어봅니다. 요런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어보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합니다. 네. 여기를 이렇게 칠합니다. 그럼 더 재밌어요.
<laughs> 그러면 더 재밌죠? <laughs> 무슨 어떤 천무늬가 나오죠. 그리고 여기다가 사인합니다. 예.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예, 그리기는 삼월 이십구일인데요. 이십일 년이고요. 아, 이것이 예, 공개될 것은 며칠 후로 예약해 놓을 겁니다. 왜냐하면 앞선에 전 밀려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공개가 되는 것은 약간 늦춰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개될 때 이 작가님, GTV 작가님한테 전화 연락을 해서 알려드리면 바로 볼 수 있겠죠. 아, 그때요 꼬마 아가도 같이 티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티비를 잘 볼지 모르는지만, 모르겠지만 <laughs> 그럼 즐겁겠죠? 네, 그럼 또 뵙기로 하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눈이 좀 많이 나아져서 어, 끊는 스위치도 잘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까꿍.